나와 가족의 미래를 알 수 있다면? 든든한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가파른 삶의 변화를 겪으며 당신이 만들어온 완벽한 육각형 인생. 내일은 오늘보다 더 자유롭고 행복하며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메트라이프 삼백육십 퓨처와 함께라면 자산, 건강, 여가 생활까지 삼백육십 도 빈틈없이 오늘부터 든든하게. 꾸준한 자산관리와 건강관리로 준비하는 미래. 전문가의 자산관리 서비스를 통해 은퇴 후 자산 목표를 달성하도록 돕고 건강검진 추천 서비스와 시니어 질환 예방을 위한 건강관리 프로그램으로 건강한 삶을 지원합니다. 나와 가족의 일상이 든든하도록 안심되는 케어. 뜻하지 않은 질병에 걸려도 최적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가족을 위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 나와 내 가족의 일상을 지켜드립니다. 세심한 취미생활 지원과 반려동물 서비스로 즐거운 인생. 은퇴 후에도 여가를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시니어 특화 여행을 추천하고 디지털이 낯선 상황에 대비해 개인 비서 서비스를 지원하며 반려동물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나도 부모님도 오늘부터 누릴 수 있는 혜택. 완벽한 삼백육십 도 은퇴 솔루션. 삼백육십 도 빈틈없이 든든하게 메트라이프 삼백육십 퓨처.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메트라이프 생명보험 및 모집 종사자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가 기존 보험계약을 해지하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질병 이력, 연령 증가 등으로 가입이 거절되거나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가입 상품에 따라 새로운 면책기간 적용 및 보장 제한 등 기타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퓨처는 메트라이프 원앱에서 가입 후 이용이 가능하며 고객 등급에 따라 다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서비스 등급 기준 및 자세한 내용은 메트라이프 원앱 또는 메트라이프 생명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 베이직 서비스. 계약자 및 피보험자. 이. 프리미엄 서비스. 회사에서 정한 보장성 상품의 주계약 및 무변액 연금보험 동행 상품의 사망보장형 보험 가입금액 합산액 일억 원 이상 또는 회사에서 정한 저축성 상품의 월납 보험료 환산액 백만 원 주피보험자.
본 서비스는 서비스 개선 및 대내외 환경 변화로 인해 향후 서비스 내용이 축소되거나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가입자에게 문자 메시지, 카카오 알림톡, 이메일, 모바일 앱, 인터넷 웹페이지 등을 통해 사전 안내드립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